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안 오셨어요?
예?
그동안에 어떻게 지, 잘 지내셨어요?
몸이 좀 불편했습니다.
아이고, 여름에 건강 조심하셔야죠.
<laughs>
<laughs> 네.
예. 박소정 관장님.
네, 박소정입니다.
예. 예.
네.
그동안 제가 뵙기 어려웠었는데 큰 변화가 있었네요.
네. 네. <laughs> 여기는 산촌 모나리자 갤러리 스페셜관입니다.
여기가 어딥니까? 스페셜관.
네, 여기 음, 지금 오, 이번에 그 썸머 아트 쇼쇼쇼 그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칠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하는데요.
예.
지금 일 부, 이 부, 삼 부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 지금은 이 부 전시 중에 있습니다.
예, 그게 문제가 아니고 박소정 관장님께서 산촌에 계신 건가요?
네. 네. 네.
어, 스페셜관?
네.
스페셜관을 박소정 관장님께서 운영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역시, 아, 인사동의 오랜 경륜?
<laughs> 예.
예. <laughs>
음.
갤러리 운영을 오래 하셨죠?
네, 됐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 공간이 사실은 살짝, 예, 이렇게 묻혀 있었던 공간인데 관장님께서 오시고 나니까 반짝반짝하네요.
숨어 있었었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아직도 더, 조금 더 손을 볼 건가요?
네, 지금 이거 전시 끝나면 여기 좀 색칠도 좀 하고 이래서 좀 손질을 볼 거예요.
음, 음. 근데 뭐 더 이상 이게 보면 한옥 골조가 있어가지고 아주 운치가 있네요.
네, 아름답죠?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산촌은 들어오면은 이거 뭐 어디 인사동의 숲속?
예.
산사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laughs> 그죠?
네, 여기 너무 아름답죠?
예, 그 중에서도 이 공간이 가장 품격이 있는, 예, 그러니까 이, 이런 공간이 왜 갤러리로 그동안 숨어 있었을까?
여기. 음, 네, 스페셜 관입니다. 네, 여기는 산촌에 이게 카페였었어요.
예,
여기가 원래가요.
그러니까 카페 겸 갤러리로.
지금도. 예, 그런데 여기는 그냥 소장으로 좀 걸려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스님께 말씀을 좀 드렸기도 했지만 스님께서 이 공간을 배려해 주셔갖고 이걸 어떻게 작가들한테 소개를 잘 해보라고 해서 이번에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음, 음, 음,
예.
예. 그래서 첫 전시회인가요?
아니요, 이게 이제 뭐 먼저 김선 작가님이 조각가 그분이 하셨고요.
예, 예,
이번이 이제 썸머 아트 쇼는 어, 제가 원래 썸머 아트 쇼는 이번이 삼 회인데요.
음,
그 작가님들이 너무 심신을 고달파하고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여름이면.
음,
그래서 제가 그분 작가님들을 달래주기 위해서 그냥 같이 쉬어가자는 뜻으로 썸머 아트 쇼쇼쇼를 하자고 했어요.
음,
근데 많이 호응을 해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려요.
예. 야, 그럼 몇, 몇 분이 참여하시는 건가요?
한 이, 일 회 때 이십 분, 이 회 때 이십 분, 삼 회 때도 이십 분 정도 할 예정이에요.
육십 분?
예.
이야, 대단하시네.
예.
이야, 대단하시다.
음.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그, 그렇게 육십 명을 한 자리에 모신다는 게 그건 쉬운 일이 아닌데, 그렇게 해서 삼 부로 나눠서,
예, 그래서 삼, 네, 그래서 삼십일 일 날 큰 행사가 예정되어 있어요.
음, 어, 치, 뭐, 칠월 삼십일일 날이요?
그, 예, 칠월 삼십일 일 두 시에 그 음, 유명하신 분들도 초대했고, 또 뭐 미술협회 시상도 있고, 예총 시상도 있고, 예, 알파 저기 회장님 상도 있고, 예, 저 종로 예술원 상도 있습니다.
예. 어, 어, 그래요? 아, 얼핏 본 거, 어, 얼핏 본 것 같아요. 여기저기 홍보를 워낙 많이 해놓으셨으니까, 어, 시상식까지,
예, 네, 예. 예, 좀 화가님들한테 기를 좀 불어드리고 싶어갖고 떼를 썼죠.
예, 팍팍,
그렇게 해서 좀 상 좀 달라고 해서 사- 획득해 놨습니다.
예, 어, 그러면은 관장님이 작가 육십 분을 초대하신 건가요?
아니요, 초대하신 분도 있지만 이거는 저기 참여 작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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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대관료를 내고, 아, 그렇죠. 그렇죠. 조금씩 분담을 해야지.
네, 참여 작가도 있고 초대 작가도 있고 대부분 원로 작가님들은 초대를 해드렸고요.
예, 음, 그렇게, 예, 그렇죠.
예, 음,
예, 이게 서로 그런 이 개인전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이렇게 그 관장님이 기획하셨던 이런 기획전이 많아져야 돼요.
예.
그죠?
예, 저는 그 원로 작가님들이 여기에 참여하시면 여기가 신진 작가가 또 많아요.
예.
예, 신진 작가님들이 원로 작가님이랑 같이 해야 빛이 나거든요.
음,
원로 작가님들이 이미 다 성, 저 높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계셔도 우리가 다 알아보는데 신진 작가들은 원로 작가님 옆에 가지도 진짜 못하거든요.
아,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우산이 돼달라고 했어요.
예. 아, 멋있다. 그 우산, 우산이라는 표현이 참 멋있네요. 예, 예.
예, 우산이 좀 되어 주셔갖고 좀 함께 가셔야 예술인들이 좀, 음, 예, 예, <laughs> 네,
지금 밖에, 지금 뭐, 밖에가 그냥 소나기가 한번 저녁에 큰 비가 오려고 이제 하늘이 깜깜한데, 우산이라는 표현이 너무 멋있네요.
예, 우산이 되어주고 싶어서, 예, 예,
아, 그렇게, 그러니까 이제 원로 작가님들과 신진 이렇게 이제 세대를 불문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육십 분을,
예, 네, 예. 그러니까 신진 작가들은 신진 작가들이 조금 새로운 기법과 뭐 조형물 이런 게 좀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거 우리가 또 그런 것도 봐야지 되고 신진 작 원로 작가님들은 우리가 그 그분들이 노하우라든가 연륜 같은 걸 많이 배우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 스승님이시죠.
그렇죠. 예.
그분들은 우리의 진짜 우상 같은 분들이고, 예.
그러면, 그러면 지금 이건 이번에 이제 이 부죠, 이 부? 두 번째 작품, 독특한 작품 한두 점만 우선 볼까요?
네네, 네네. 네.
예.
그렇지.
원로 작가님 작품이 여기 있나요?
예, 예. 원래 저기 작가, 여기 작가님은 김정택 이사장님 작품이죠.
김정택 이사장님?
예, 예, 작품. 네. 또 여기 참여를 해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리고, 네, 여기 박명인 평론가십니다.
음, 예. 어,
평론가 작가님도 해주시고, 네, 고은 작가님 유명하시죠?
예. 예.
예, 이렇게 다 참여해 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리고, 예.
음,
음.
어, 그렇구나.
예, 여기 또 저기 허예태 선생님 작품도 내주시고, 예, 예.
음,
저희 여기는 또 조각가, 조각가 신윤서 <laughs> 작가님의 저희 동기예요.
조각가?
이게 지금 내달라고 했더니 이번에 신작을 갖고 나왔어요.
예. 어, 신작을.
원래는 좋은 작품을 많이 하는데 급하고 이제 예, 김나경 작가님. 그리고 또 이분은 엊그저께 인사동 프라자에서도 전시를 했지만 백용준 작가님이세요. 이분은 서울대 나오셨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림을 좋아하셨나 봐요. 근데 거기에 가서 보니까 이 작가님 이걸 진짜 너무너무 잘 그리셨더라고요.
음,
거기 좋은 작품이 많아요.
예.
그래서 이 목단을 이거 내달라고 해갖고 참여해 주셨는데, 이 목단이라는 게 모, 몽, 모란이잖아요.
음,
모란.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모란은 부귀, 영화 이런 걸 상징하는 좀 꽃이잖아요.
예, 예. 많이들 그리시죠.
아름다움.
예.
네, 아름다움을 뽐내고, 그래서 이런 그림인데, 이게 진짜 제가 보기에는 그림이 너무 아주 순수하고 정감이 가고 진짜 아름다움을 뽐내는 그림 같더라고요.
예. 음, 예. 꽃, 꽃, 예.
색감도 좋고.
꽃 중에 왕이죠.
예, 그래서 저 이 그림을 좋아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그림을 내셨고, 이분은 또 저기 우, 저 뜨개 작가장이었나요?
음, 어, 이건,
뜨개 작가. 이 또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은 엄마가 그 맨날 이렇게 뜨개질을 해서 자기 옷을 짜줬대요.
예,
그때 그 기억을 더듬어서 그림을 그, 그리게 됐다고 하는 작가님이세요.
예, 음, 예, 이게 뜨개 저거는 아니고 이제 그림을 그린 거죠.
예. 또 뜨개로 한 그림을 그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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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이 작가는 유보석 작가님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이런 작가님들이 흔치 않아요.
예. 오,
근데 이 작가님도 이번에 출품을 해주셔갖고 너무 감사하죠. 예.
음, 이왕 작품을 보는 김에 다 볼까요?
네네.
예. 저기.
네. 이홍순 작가님.
음,
백희건 작가님이라고 지금 현재 이제 조형미술 조형 그 갤러리에서 칠월 십일일부터 또 전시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분은 진짜 크로키를 너무 잘하시는 분이에요.
예.
진짜 제가 이 그림 외에 크로키 그림이 많은데 크로키, 크로키뿐만이 아니라 다른 그림도 진, 좋은 그림이 많아요.
음,
그, 참여하셔서 좋고, 예.
예. 그러실 것 같아요. 예, 예. 느낌이 좋아요.
이분은 사, 이거는 사진이에요.
어, 사진.
예, 예.
어, 그림이, 야, 그, 그러니까 이거, 어, 그림이었어도 아주 좋을, 그림 소재로도 아주, 이게 그림이었으면, 오, 그림 소재로도 충분하겠네.
꽃이 너무 예뻐갖고 저 어떻게 찍었는지 <laughs> 잘 찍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림도 그리고 사진도 하는, 예, 예.
예. 음,
정희연 작가님.
음, 이렇게 다양한, 음, 그 작가님들이,
네네. 이분은 저 우리 여기 산촌에 관장님이세요. 저기 그 지금 오늘 안 나오셨는데요.
아, 예, 예.
이분이 자기래요, 말이. <laughs> 본인.
오, 아, 작품을 하시는구나.
그래서 이걸 했다고. 네, 지금 저거 하냐고 작품 생활을 잘 못하시고 계신데 그림 잘 그리세요.
음, 그러니까. 어, 그렇네요.
예.
어, 음,
박미진 작가님. 국승경 작가님도 뭐 학생들을 많이 가르치시는 교수님이신가 봐요.
예.
예, 작품이 좋아서 이번에 출품을 같이 해주셔갖고.
예, 좋네요.
예.
관장님이 그냥 그 워낙 안목이 있으시니, 있으시니까 작품 수준이 아, 다 떨어지는 작품은 없네요. 예. 전시 품격에 맞을 만큼. 그래서 지금 여기 관장님이 오셔가지고 처음 전시회를 한번 하셨고, 두 번째로 지금 일 부 끝나고 이 부 끝나고 칠월 삼십일일 날 많은 분들 초대하셔서 시상식도 하고.
네. 예. 예, 칠월 삼십일 날. 예, 예. 큰 행사가 있을 거예요.
음, 음.
와인 파티. 그러니까, 예, 예.
아니, 칠월 삼십일까지 하나요?
네. 칠월 삼십일일까지 이거는 그림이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약간의 페인트 칠을 좀 할 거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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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약간 일주 쉬었다가 그 다음에 계획이 있고요. 예. 어, 진짜 너무, 예.
전시회 마지막 날 큰 파티를 하시네요.
예, 예, 예.
시상식 겸해서 뒤풀이.
예, 뒤풀이, 뒤풀이 파티, 파티를 했는데, 예, 진 재밌을 거예요.
예, 예. 음, 예.
예.
야, 그렇게 전시회가 축제 마냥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좀 모여서 그 저기,
네. 예. 그래서 지금 이번이, 이번에 전시 작가를 모시게 된 것도 전시에 너무 찌들었잖아요. 사람들이 너무 피곤해 하시더라고요. 뭐 저 같아도 뭐 영감이 잘 떠오르지 않으면 그림이 안 되고 전시 여기저기 하느냐고 너무 지쳐있고 이게 보여갖고 제 생각인지 몰라도 너무 그 마음을 좀 달래주고 싶어서 이 한여름에 여기 모여서 차라도 마시면서 그런 목적으로 한번 그냥 모여보자.
에, 어, 그래요? 그래. 예.
그게 목적이에요.
예.
그래서 그냥 심심을 달래고 우리 한번 놀아보자.
음. 사실은 전시하는 건 작가한테 굉장히 즐거운 고통인데, 그렇죠?
예.
예, 워낙 경기가 없고.
예. 그래서 좀 위로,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전시회를 이게 열게 됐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관장님은 누가 위로합니까?
저요?
예. 스스로 충전?
아, 저는 진짜, 아니, 저 작가님들한테 너무 감사해요.
예,
저도 뭐 조각가인데요.
예,
조각가고 조각을 전공한 사람이고 그림도 그리고 저도 구회까지 전시를 했어요.
어, 예,
근데 이것 때문에 이제 잠시 못하고 있는데 작가님들을 누군가는 해야 될 거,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관장의 역할도 참 중요하지 않나.
음,
그림을 그려놨으면 관장 전시도 잘해주고 이런 게 그런 전문가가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저는 해서 종로예술원이 그래서 그걸 했어요. 종로예술원 저기 전시 닥터라는 게 있어요.
예, 예.
종로예술원 이게 전,
지금 선생님이 종로예술원 원장이에요?
예, 원장이죠. 네.
종로예술원에서는 어떤 일을 합니까?
종로예술원에서는 지금은 큰 거기는 전시장은 아니고 그냥 사무실만 있고요. 종로예술원에는 전시 작가들을 도와주는 닥터 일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요? 어, 근데 이름이 굉장히 커 보이는데?
그래서
종로예술원 오면 막 국, 국가 어디 무슨 <laughs> 이름, 이름을 잘 잡으셨네.
<laughs> 네. 아, 이거 <laughs> 그래서 그, 그래서 그 꿈을 갖고 있죠. 그 전시 작가들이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 이거를 예, 잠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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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그래서 전시를 작가들이 전시를 하다 보면 뭐, 저 어, 전시관을 어디서 구해야 되는지, 운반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디피는 누가 그 저기 저 리플렛을 어떻게 마야 되는지 헤매더라고요. 그래서
잘들 하고 있잖아요. 나름대로.
예, 그래서 제가 그걸 다 안내를 해요.
아, 그런 일도.
그 저한테 많이 연락이 와서 디피 하는 것도 안내해주고 리플렛 하는 것도 안내해주고 뭐 그냥 여러 가지를 안내하다 보니까 그 그건 뭐라 그러나 <laughs> 그 엔터테인먼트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음, 어, 예. 아, 아이고.
그래서 그거를 제가 요거 저- 전 이렇게 한번 공지가 나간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음, 전시 닥터?
예. 그래서 이게 필요한 거를 이렇게 많이 문의가 오더라고요.
어, 어, 그래요?
예. 그래서 많이 이제 해드렸어요.
어, 큰 일을 많이 하시는구나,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제 자- 작가들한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어서, 예. 그래서 제가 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예. 예, 일단 이거 해놓고 난 다음에 이제 저도 이 작가가 꿈이니까 작가 생활 하는 게 꿈이니까 뭐 해야 되겠죠.
예. 예,
<laughs> 아, 너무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자, 예.
너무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아, 제가 몰라 뵀네. 예, 좋은 일 하시는구나.
아, 고맙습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칠월 삼십일 날, 예, 축제에 오세요.
네, 네. 네, 꼭 오세요.
예, 예.
예.